됐어. 얘들아, 너네 이게 뭐 오랜만에 얘기하는 거니까 빠르게 간략하게 해보자. 미분이 접선의 기울기라며.
네.
그게 왜 접선의 기울기였어? 자, 봐봐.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었어.
네.
여기가 A야. 이게 y는 fx라고 해. 여기가 b야. 이 점이 a, fa가 되잖아.
네.
A, fa. 이 점은 b, fb가 되겠죠. 그죠? 요 점이.
네.
맞아요?
네.
원래 이거 그냥 시작이 뭐였어? 평균 변화율부터 시작한 거였거든?
네.
평균 변화율은 이 두 점을 이은 요 선의 기울기야.
기울.
너 왜 그래? 얼굴이 뭐야? 아, 어디 아파? 어디 아프냐고? 어디 아파? 몸살 아야야? 하다가 힘들면 얘기해. 자, 이 평균 변화율은 뭐였어, 얘들아? B 빼기 A분의
그,
이게 평균 변화율이야. 그냥 기울기 말하는 거야. 얘는 기울기. 알았지? 근데 여기서 얘들아, 이 B를 극한 배웠지?
네.
이 B를 A로 보낸다고 생각을 해봐. 그럼 봐봐. 내가 얘기했잖아. 이 점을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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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 얘한테 가까워져 볼 거야.
네.
그럼 여기까지 오면 이게 기울기가 이렇게 되죠.
네.
여기 오면 이렇게 되지. 근데 어차피 얘가 이렇게 점점 가까워지면, 여기 겁나 가까워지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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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던 게 결국은 어차피 두 점이 거의 한 점이나 되는 거나 다름없잖아.
네. 네.
얘가 일로 겁나 가까워지니까.
네.
그러면 이게 이 기울기가 초록색이 막 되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돼? 여기서 이렇게? 이렇게 되는 거야, 이렇게.
음.
그러니까 한 점에 두 점이 한 점으로 되는 거야. 얘가 여기 합쳐지는 거지.
네.
그래서 이 파란색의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된 거야. 이게 의미하는 게 F prime A잖아요, 지금.
네.
그래서 미분이 뭐였냐면 이거를 또 뭐라고도 써? 이거 B 빼기 A를 우리 X 증가량이라고 하잖아요?
네.
X 증가량이 뭐였어? 이거 델타 X. 이게 X 증가량 뜻이야.
네.
Y 증가량은 델타 Y 이렇게 되는 거지. 맞아?
네.
그럼 얘들아, B가 A로 갔다는 건 분모가 몇으로 가는 거야, 이게 지금? B가 A로 가면은 B에다 A를 넣어봐. 뭐에 가까워지는 거야?
영.
0에 가까워지는 거야. 그럼 여기다가 limit 델타 X를 이렇게 0으로 보낸 게 아까 그거랑 같은 거야. 얘가 결론은 뭐야? F prime A야. 미분이야, 미분.
음.
뭔 말인지 알겠어? 분모를 0으로 보내는 거예요. 평균 변화율에서 분모를 0으로 보낼 때가 미분 계수가 되는 거거든.
네.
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9번을 보면 x가 2부터 2 플러스 h까지 변할 때 이게 증분이라는 말. 얘들아, 증분이 증가량이야, 증가량.
네.
증분이란 말 몰라도 저 세모 표시는 알잖아. 델타. Y 증가량이란 뜻이야. 알겠죠?
네.
그럼 일단 x 증가량은 얼마야? x가 2에서 0으로 변했으니까 x 증가량이 얼마예요?
H.
H 분의 y 증가량이 저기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, 저거?
네.
Y 증가량이 이거라며.
맞나요 이거?
네.
이게 이제 그 뭐야? 그냥 평균 변화율 기울기. 근데 여기다가 limit에서 분모를 뭐로 보내주면?
0.
H를 0으로 보내준 게 미분이 되는 거잖아요 지금.
네.
F prime 몇이 되는 거야 얘가. 그러니까 이것도 봐봐. 아까 얘들아 아까 아이씨 괜히 지웠다. 여기 A, 여기 B 있었잖아 이렇게.
네.
맞죠? X 증가량이 뭐였지? B 빼기 A분의 Y 증가량이 이거 질문 잘했다. 이거였잖아. 근데 여기서 내가 limit B를 A로 보낸다고 하지 않았어요 지금?
네. 네.
맞나요?
네.
이게 의미하는 게 뭐라고? F prime 뭐라 그랬어 내가 이게?
A.
A야 A, A, A. 이 원래 이게 남아있는 점 여기가 좌표가 A잖아, 그지?
네.
얘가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지금. 이게 F prime A거든.
네.
맞아?
네.
그럼 얘는 이것도 이렇게 써야 되겠네. X 증가량이 원래 뭐였어? 뭐야?
H Y.
여기서 이렇게 뺀 거죠, 그죠?
네.
여기서 이 A 역할하는 애가 누구야?
2.
얘야, 얘. 맞아? 그러니까 이거는 한마디로 뭐야 이게 F prime.
네. 2.
이거 2야. 그래서 결론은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, 그지? 그럼 이거는 H 0분의 0꼴 약분 대입.
네.
그럼 답이 되는 거지. 정확하게 알아야 돼. 풀 수 있고요. 다음 14번. 넌 자다 왔니? 자, 숙제 다 했나? 숙제 안 한 사람부터 빨리 자수하세요. 또 너야?
네.
너는 숙제 다 했냐고. 밀린 거 없어요 그러면? 없죠? 김연아 너 밀린 거 없어요? 됐어요. 잘했어요. 다음. 평균 변화율이 저거다. 끝났네. 여기 또 이거 구하래. 이게 평균 변화율. 얘가 지금 원래는 t 빼기 빼기 1이잖아, 그죠?
네.
그럼 여기 앞에 limit 이거는 여기다가 t를 뭐로 보내야 돼?
R.
이거 뒤에 거 이거. 맞아?
네.
됐어요? 그럼 너네한테 이거 계산하세요가 문제가 되는 거죠?
네.
인수분해 약분 대입하면 되고. 질문을 잘했네요. 하 문제지만 질문을 잘했어요. 어줍잖게 않고 그냥 넘어가는 것보다 낫잖아 지금. 질문을 잘했네요. 이 문제는 18번. prime은 분모를 0으로 보낼 때야. 분모를 0으로.
자, 밑에 거. 자, 얘 이렇게 줬어. 쟤 있지, 쟤 밑에 거.
네.
밑에 거 분모 보면 뭐 하고 싶어야 돼, 일단.
인수분.
맞아. 자, x-1, x제곱, x 더하기 1. 이렇게 하고 분모에, 분자에 있는 거. 얘들아, 그냥 이렇게 그대로 써볼게. 요걸 구하는 거잖아요, 지금.
네.
너네 뭐 해야 돼? 얘를 이렇게 분리시켜야 돼요. 얘를 이렇게 보여야 돼. 안 보이면 어떻게 해? 이게 계속 해야지 뭐 어떻게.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돼. 그럼 정확하게 하면 이렇게 있는 거야. 왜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되냐면 이렇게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됐니? 그럼 얘들아, 여기서 이렇게 극한을 이렇게 주면 맞아요?
네.
이거 f prime 몇이게요?
0.
0이에요. 이거 아니라 그랬어 내가. 알았죠?
네.
이게 f prime 몇이라고?
0.
이거 몇 번이니 얘들아?
8.
18번이야?
네.
근데 뭐 그걸 몰라도 상관없네. 그러니까 이렇게 됐잖아 지금.
네.
이게 f prime 뭐라고?
0.
0이라고. 곱하기. 이거는 여기 들어가면 되죠.
네.
이거 아닌가 이렇게?
네.
근데 얘들아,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? 이게 의미하는 게 f prime 0 아니에요?
0. 네.
됐나 이렇게?
네.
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. 8번 했고. 여기 올림포스가 좀 쉬워? 질문이 많이 없길래. 잘 풀리는 거야? 36번. 이게 마지막이네요. 36번. 아, 이거는 그 어려운 수능 특강 문제도 했는데 이게 이렇게 보여야 된다니까. 이게 그냥 보였으면 좋겠어. 그냥. 왜? 얘들아, 이거 구하래. 여기 넣으면 0이죠?
네.
그럼 여기 넣어도 0일 거 아니야?
네.
그럼 이게 이거 있지, 이거.
네.
이게 2겠죠?
네.
맞나요?
네.
그럼 이거 이 자리에 요걸 넣는다는 생각 해야 되지?
네.
그러면 여기 이 자리에 F1, G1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?
네.
마일 그냥 마 됐죠? 그럼 한 번에 얘기할 줄 알아야지.
네.
이게 뭐 의미하는 게 뭐야?
G F I G
뭐 미분해서 마일 넣은 거죠?
F X.
이거 미분해서 마일 넣은 건 거 이제 보여요?
네.
그지? 이거보다 더 복잡한 것도 했지? 약간 그게 눈에 안 보인다 그러면 내가 저기 동그라미 친 fx, gx를 뭐 하라 그랬어? 이렇게 하면 보일 거야. 그 다음은. 그거 연습 꼭 해야 돼. 알았지? 그럼 결론은 얘 미분해서 마일 넣은 거 구하세요가 답이야.
네.
얘 미분하면 미그금 해야 되죠?
네.
거기다 마일 넣으면 이거 이용해서 다 할 수 있어요.
네.
눌러주시고 다행히.